아모스 삼 장 일 절에서 팔 절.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에 대하여 이르시는 이 말씀을 들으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리신 모든 족속에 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땅의 모든 족속 가운데 너희만을 알았나니 그러므로 내가 너희 모든 죄악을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하셨나니 두 사람이 뜻이 같지 않은데 어찌 동행하겠으며 사자가 움킨 것이 없는데 어찌 수풀에서 부르짖겠으며 젊은 사자가 잡은 것이 없는데 어찌 굴에서 소리를 내겠느냐. 덫을 땅에 놓지 않았는데 새가 어찌 거기 치이겠으며 잡힌 것이 없는데 덫이 어찌 땅에서 튀겠느냐. 성읍에서 나팔이 울리는데 백성이 어찌 두려워하지 아니하겠으며 여호와의 행하심이 없는데 재앙이 어찌 성읍에 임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사자가 부르짖은즉 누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즉 누가 예언하지 아니하겠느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를 알아주심입니다. 아모스라는 이름의 뜻은 짐을 들어 올린다, 짐을 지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아모스는 남유다 드고아 사람으로 목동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남유다의 목동 아모스에게 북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도록 사명을 주십니다. 아모스는 다른 선지자에게서 볼 수 없는 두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 첫째는 그가 선지자가 되기 위해 체계적인 교육을 받은 일이 없이 오로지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사명을 감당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그가 남유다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주로 북이스라엘을 향해 예언했다는 것인데, 이 같은 경우는 소선지서 저자들 중에서 아모스가 유일합니다. 아모스가 활동한 시기는 북이스라엘 여로보암 이 세 때로 당시 북이스라엘은 정치, 군사, 경제적으로 아주 강하고 부유할 때였어요. 한마디로 잘 나갈 때였습니다. 동시대에 이사야와 함께 활동을 했습니다. 아모스서는 경제적, 정치적, 군사적 번영함으로 인하여 안일함과 방종에 빠져있는 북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다고 경고하면서 시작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같은 심판이 있게 된 이유와 함께 심판에서 구원 얻는 길을 제시하고 심판의 과정과 그 결과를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앞에 있는 일 장과 이 장에서는 이스라엘 주변 이방 여섯 나라와 남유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을 얘기하고, 오늘 본문인 삼 장을 시작으로 육 장까지는 세 편의 설교를 통해 북이스라엘이 심판을 받게 되는 이유, 그리고 칠 장부터 구 장 십 절까지는 다섯 가지 환상을 통해 그들의 멸망 과정을 아주 상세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부분인 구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에서는 이스라엘의 회복, 메시아와 관련된 다섯 가지 약속을 제시하고 있어요. 일 장과 이 장에서 이스라엘 주변의 여섯 나라와 남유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에 대해서 심판 예언을 끝낸 아모스는 이제 들으라로 시작되는 세 편의 설교를 통해 북이스라엘의 죄악에 대해 구체적으로 지적하며 깨우치면서 그들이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본문은 이러한 아모스의 세 편 설교 중 첫 번째 설교의 전반부에 해당하는 부분으로 먼저 하나님을 배반하고 죄악을 일삼은 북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을 일 절과 이 절에서 선언한 후에 아홉 개의 질문을 통해 북이스라엘에 대해 심판을 선언하지 않을 수 없는 필연적인 동기와 당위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아홉 가지 질문의 요지는 북이스라엘의 죄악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하는 것이며 또 하나님께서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하라고 명하셨기 때문에 아모스는 그 명령에 순종하지 않을 수 없음을 말하고 있어요. 이렇게 아모스가 자신이 북이스라엘에 대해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하지 않을 수 없는 이유에 대해 강조하는 것은 자신이 남유다 사람이고 그리고 동시에 직업적으로도 선지자가 아닌 평범한 목동 출신이기 때문입니다. 아모스는 자신의 메시지에 대해서 신적인 권위가 있는지 의문을 가지고 있는 자들의 반발을 불식시키려고 하는 것이고, 나아가서 자신이 전하는 경고의 말씀이 하나님의 명령인 줄 그들이 깨달아서 이 심판의 경고를 겸손하게 두려운 마음으로 듣고 받아들여 궁극적으로 회개에 이르게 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에 대하여 이르시는 이 말씀을 들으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리신 모든 족속에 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땅의 모든 족속 가운데 너희만을 알았나니 그러므로 내가 너희 모든 죄악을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하셨나니. 여기 이스라엘 자손들아 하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모스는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기에 앞서 먼저 메시지의 선포 대상이 북이스라엘이라는 것을 분명히 밝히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 땅에서 건져내셨고 인도하셨습니다. 그 죄악 가운데에서 건져주셨는데 다시 죄악된 생활을 하려고 하는 그들을 하나님께서 그냥 두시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성도가 세상으로 기울어질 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권면하시고 책망하시고, 책망하는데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고 거기에 대한 반응이 없으면 징계하세요. 이 징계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보면 너희에 대하여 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전 개역 한글 성경에 보면은 너희를 쳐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육 절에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신다 그랬습니다. 책망을 받고 징계를 받는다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증거예요. 우리가 징계받을 때 하나님이 나를 참으로 사랑해 주시는구나, 진정 나를 자녀로 대우해 주시는구나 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아직 우리에게 남아있는 더러운 육체의 부패성을 제거해서 더 좋은 자녀로 만들어 우리와 함께 하시려는 복을 주시려고 징계하시는 거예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가까이 갈 수 없는데 그러한 우리들을 깨끗하게 정결하게 해서 우리랑 함께 하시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육신적인 것, 뭐 물질적인 것 또는 우리의 마음을 괴롭게 해서 징계하시는 것은 우리로 회개시켜 더 좋은 것을 주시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가 징계를 받을 때 낙심하지 말고 오히려 기뻐하고 감사해야 합니다. 너희에 대하여 이르시는 이 말씀을 들으라 그랬습니다. 아모스의 세 편의 설교 모두 이 말로 시작을 해요. 사 장 일 절입니다. 사마리아의 산에 있는 바산의 암소들아 이 말을 들으라 그랬습니다. 그 오 장 일 절에도 보면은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애가로 지은 이 말을 들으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아모스가 세 편의 설교를 할 때 모두 이 말을 들으라, 이 말씀을 들으라 하면서 시작을 하고 있어요. 이는 아모스 선지자 자신의 메시지가 신적 권위를 갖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듣는 자는 누구든지 마땅히 청종해야 한다는 엄숙한 선언인 것입니다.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리신 온 족속에 대하여 이르시기를. 출애굽 사건은요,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가장 크대하고 위대한 구원의 사건입니다. 신약에서도 예수님께서 출애굽 사건을 예로 든 일이 있고, 출애굽 사건은 예수님의 구속 사역의 예표로 설명되어지기도 하고 있어요. 물론 여기서 말하는 출애굽 사건은 모세와 바로의 대면에서부터 가나안 땅에 입성하기까지의 모든 사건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여기서 아모스는 출애굽 사건에 대한 설명을 통해서 먼저 이스라엘 민족의 존재 의미를 상기시키고 있는데, 이는 그들이 하나님께 대하여 배은망덕한 것을 일깨워 주기 위한 거예요. 즉 제사장 나라와 거룩한 백성으로 선택받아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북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거룩한 뜻을 수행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무시하기까지 한 것입니다. 그런데도 뭐라고 하시는지 한번 볼까요? 이 절에 모든 족속 가운데 너희만 알았다. 이 말은 단순히 지식적으로만 안다는 것이 아니라 인격적인 관계를 통해 상대를 깊이 알고 사랑하고 이해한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특별한 관계로 생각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태초에 계획하신 구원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서 구약시대의 모든 족속 중에 따로 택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은 족속이 바로 이스라엘이에요. 이렇게 이스라엘을 자기 백성으로 삼으시고 그들에게 율법을 주셨고 그들의 혈통에서 그리스도가 나게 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베푸신 은혜가 참으로 크다는 것을 나타낸다고 사도 바울도 증거하고 있어요. 그렇잖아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누가 누구인지 모르시겠어요? 아니잖아요. 다 아십니다. 여기서 알아주었다는 것은 사랑했다는 뜻이에요. 여호와께서 땅의 모든 족속 중에 이스라엘 족속만 사랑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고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의 자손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들을 죄 가운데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으시고 징계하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자가 죄 가운데 빠져 있는 것을 차마 볼 수 없어서 건져내시려고 징계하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므로 내가 너희 모든 죄악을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하셨나니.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많이 받은 만큼 그것을 배반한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배반했다고 했는데 배신감이라는 것이 얼마나 비참하고 괴로운지 겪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철석같이 믿었는데, 사랑했는데, 좋아했는데 그에게서 뒤통수 맞았다면 믿는 도끼에 발등이 찍혀 보셨잖아요. 그러니 너희 모든 죄악을 너희에게 보응하시겠다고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희가 나를 배반했다고 계세요. 하나님을 배반한 죄에 대한 징계, 그만큼 더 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삼 절과 사 절에 두 사람이 의합지 못하고야 어찌 동행하겠으며 사자가 움킨 것이 없고야 어찌 수풀에서 부르짖겠으며 젊은 사자가 잡은 것이 없고야 어찌 굴에서 소리를 내겠느냐. 본절에서 팔 절까지는 모두 아홉 개의 의문문을 기록하고 있어요. 이 의문문은 어떤 답을 듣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아모스 선지자의 메시지의 신적 권위를 논리적으로 증명해 주기 위한 그러한 의문문이에요. 두 사람이 의합하지 못하고야 어찌 동행하겠냐. 여기에 대해서 두 사람이 누구를 가리키는가 대해서는 세 가지 정도의 견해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민족, 또 다른 하나는 하나님과 아모스, 또 다른 하나는 아모스와 그와 동시대에 활동하였던 다른 선지자 등의 견해가 있습니다. 이 중 첫 번째인 견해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민족이라는 견해는 마땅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동행해야 했으나 그렇게 하지 못하고 죄를 범한 이스라엘 민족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당위성을 나타내고 있고요. 두 번째 견해인 아모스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는 아모스가 자신의 예언이 하나님께로 말미암은 것임을 강조하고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견해인 아모스와 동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들, 곧 이사야나 미가 등의 예언과 자신의 예언이 일치하는 점을 들어 예언의 배후에 있는 성령의 역사를 강조하면서 자신의 예언의 신적 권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문맥을 고려할 때 이 세 견해는 각각 나름대로의 근거가 있지만 본절에서 팔 절까지의 내용이 모두 동일하게 아모스 선지자의 메시지가 신적 권위를 증거하고 있는 것을 보면 아모스와 하나님과 이 두 사람이라는 견해가 가장 좀 타당한 듯합니다. 그래서 본절은 아모스 선지자 자신의 메시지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자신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였기 때문에 그 같은 메시지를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셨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말은 아모스가 자신의 하나님과 마음이 하나가 되지 않고서 어떻게 이스라엘 너희를 책망할 수 있겠느냐, 그러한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축복하려고 하는데 선지자가 멸망을 얘기하고 있고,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얘기하는데 선지자가 평화를 얘기하고 있으면 그럴 수 없잖아요. 만일 그런 일을 하고 있다는 사람이라면은 이런 사람은 성경에서 확실하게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거짓 선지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느 누가 심판이라든지 책망하는 말을 전하고 싶겠어요? 복받고 잘되고 형통하고 번창할 거라는 말을 전하면 다들 얼굴이 환해지고 마음이 시원하고 기분이 좋겠는데 왜 책망하는 말씀을 전하겠어요? 아모스는 자신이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으로 너희에게 책망의 말씀을 전하고 있다는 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 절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 특별히 경고하고 책망하는 말씀을 전하게 된 것은 이스라엘 너희들에게 죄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경고하고 경책하신다는 것입니다. 사자가 이유 없이 부르짖지 않는데 하나님의 선지자가 이유 없이 책망하고 멸망의 심판을 예고할 수 없다는 거예요. 여기서 사자는 아모스 선지자 자신을 비유한 것입니다. 즉 사자가 먹이를 발견하였거나 포획한 후에 포효하는 것이 당연한 것처럼 하나님으로부터 메시지를 받은 아모스 자신도 예언하는 것이 당연하다는 거예요. 오 절에 덫을 땅에 놓지 않았는데 새가 어찌 거기 치이겠으며 잡힌 것이 없는데 덫이 어찌 땅에서 튀겠느냐. 새가 어찌 거기 치이겠으며, 새가 그물에 뛰어들 때 그물에 치이는 것이 당연하듯이 죄를 범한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법대로 심판받는 것이 지극히 당연하다는 거예요. 잡힌 것이 없는데 덫이 어찌 땅에서 튀겠느냐. 새가 덫에 걸려 몸부림치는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데요. 즉 이는 비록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선지자의 심판 메시지를 농담으로 여긴다 할지라도 사냥꾼이 새가 걸릴 때까지 덫을 거두지 않듯이 하나님께서는 죄를 범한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반드시 심판을 행할 것이라는 거예요. 그때 덫에 치인 새처럼 고통받게 될 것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덫을 놓았으니 새가 치인 것이고 새가 잡혔으니 덫이 튕겨져 나간 것이라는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재앙과 고난을 당하는 것은 우연히 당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징계하신 것이고 그 원인은 바로 너희들의 죄 때문이라는 거예요. 육 절 말씀에 성읍에서 나팔이 울리는데 백성이 어찌 두려워하지 아니하겠으며 여호와의 행하심이 없는데 재앙이 어찌 성읍에 임하겠느냐. 나팔은 왕의 즉위식 또는 절기시에 성회를 선포하는 등의 목적으로 부는 경우도 있지만 오늘 여기 말씀에서는 전쟁을 알리는 신호로서의 나팔을 부는 것을 가리킵니다. 나팔수는 전쟁의 위기가 닥칠 때 반드시 나팔을 불어야 해요. 이와 마찬가지로 아모스 선지자도 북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경고를 듣고 그 경계의 나팔을 불지 않을 수 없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전쟁을 예고하는 나팔이 울리면 그 성읍 백성들이 두려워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심판에 대한 경고를 하실 때에 그 경고의 말씀을 듣고 두려워하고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백성이 어찌 두려워하지 아니하겠으며, 이는 아모스의 경계의 나팔 소리에 백성이 두려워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거예요. 이것은 역설적으로 하나님의 심판의 경고를 듣고도 전혀 미동도 하지 않는 북이스라엘 백성들의 완악함을 꾸짖고 있는 것입니다. 재앙이 어찌 성읍에 임하겠느냐. 하나님의 심판의 경고를 듣고도 전혀 두려워하지도 않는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반드시 재앙으로 심판하실 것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고 안 팔리는 것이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있다고 했어요. 하물며 성읍 하나가 망하고 망하지 않는 것, 한 집안이 망하고 망하지 않는 것, 한 개인이 망하고 망하지 않는 것이 어떻게 하나님의 간섭 없이 되겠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림은 세상의 모든 것을 주관하고 있어요. 아주 사소한 일도 하나님의 허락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칠 절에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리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비밀을 선지자에게 미리 알게 하시고 그대로 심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경고도 하지 않고 알리지도 않고 심판하지 않으세요. 노아 시대에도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홍수 심판을 수십 년 전에 예고해 주셨고 또 홍수 칠 일 전에 또 다시 알려주셨어요. 소돔과 고모라 성이 멸망할 것도 하나님께서 롯에게 천사를 보내서 미리 알게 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선지서인 아모스를 보고 있는데요. 선지자의 글을 통해서 심판에 대해서 계속 경고하고 알려주십니다. 오늘 본문도 아모스를 통해 하나님께서 비밀을 미리 알려주고 계신 거예요. 그러므로 깨어있고 그 말씀대로 바로 살고자 하는 성도들은 여호와의 구원의 비밀과 심판의 비밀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비밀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는 구원을 받고 순종하지 않는 자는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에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종을 통해서 미리 다 알게 하세요.
하나님께서 깨어있는 종들에게 깨닫고 알 수 있도록 징조를 보여주시거나 말씀으로 권면해 주십니다. 오늘날은 성경 말씀에 예언한 말세의 모든 징조가 기록되어 있고요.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조금만 깨어 있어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호세아서를 또 이사야서를 통해서 보았듯이 선지자들은 자신의 이름에서 또 자녀들의 이름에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환상에서 그리고 명령하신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되고 그 심정으로 책망하며 경고했던 거예요. 아모스는 지금 하나님께서 알려주고 계시는 이 말씀을 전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가만히 두면 망하게 생긴 그들에게 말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어느 누가 책망하는 말을 좋아하겠어요. 하지만 그 일이 반드시 일어나겠기에 힘써서 전하는 것입니다. 팔 절에 사자가 부르짖은 즉 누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즉 누가 예언하지 아니하겠느냐. 산중에서 사자가 부르짖으면 모든 동물이 두려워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경고하실 때는 모든 백성이 두려워하게 될 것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즉 누가 예언하지 아니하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은 사자의 소리같이 무서우니 그 말씀을 들은 자는 그대로 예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떻게 했죠? 아모스 이 장 십 절에 보면 너희가 나실 사람으로 포도주를 마시게 하며, 나실인은 머리에 삭도도 되지 않고 술을 마시지 않는 자들인데 나실인에게 포도주를 마시게 했대요. 또 선지자에게 명령하여 예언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당시의 시대 상황을 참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바로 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전하지 못하게 하는 그때에도 아모스가 뭐라고요? 너희보다 더 두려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 나는 그대로 전하겠다. 그래서 우리들이 교육자들을 위해서 담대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로는 감동받는 말씀이 있는데 이 말씀을 전하면 성도님들께 부담 주는 것 같고 이러저러해서 못하는 경우들이 가끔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신 그대로 담대함으로 전할 수 있도록 그들의 입술을 주장해달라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아끼시기 때문에 이렇게 선지자를 통해서 오늘날에는 성경과 바른 교육자들을 통해서 책망도 하시고 위로도 해주십니다. 왜죠? 우리를 아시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입니다. 예레미야서 그리고 호세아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랑이 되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가 아무리 배반하고 도망가도 대가를 치러서라도 다시 데리고 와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니 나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알아주시는 하나님, 우리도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북이스라엘이 경제적으로나 군사적으로나 참 모든 것들이 형통하고 아주 잘 나갈 때 그들이 교만하여 하나님을 잊고 자기 나름대로의 신앙생활을 하며 하나님을 배반하는 그러한 자리에 있을 때 그들과 아무 연고도 없는 아모스 선지자를 보내서 책망하시고 권면하실 때 들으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이 배반하였지만 그들을 알아주셨다는, 그들을 사랑하여 주셨다는 그 말씀 저희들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삶 가운데 날마다 아버지를 배반하며 자기 욕심대로 살고 있는 저희들, 이러한 저희들을 위해서 그래도 저희들 사랑해 주셔서 어떻게 해서든지 깨끗하게 해서 하나님과 함께 하시려고 하시고, 그것마저 저희들이 안 하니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참 큰 사랑을 저희들에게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너무 부족한 우리를 알아주시고 또 사랑해 주셨사오니 저희들 또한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알아 그래서 하나님께 받은 그 사랑으로 또 이웃을 사랑하는 저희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